에스더 루테란, 그의 영웅담은 게임 내 존재하는 여러 자료들에 의하면 영광스러운 기사의 모습으로 묘사되어 있고 500년의 왕국 루테란이라는 국가를 건설한 초대 왕으로서의 위엄과 명예가 강조되어 있습니다. 로스트아크의 일부 등장인물들은 우리가 게임 내에서 발견한 내용들을 조합해봤을 때 기록되어 있지 않은 과거가 존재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경우엔 등장인물들의 서사를 완성시킬 수 없습니다. 존재하지 않는 기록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게임 내부에서 그리고 바깥에서 얻게 되는 정보들을 모아 조각을 맞춰보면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는 그림을 그려볼 수는 있습니다. 루테란은 바로 그런 인물입니다. 금강선 전 디렉터의 말에 따르면 그는 복합적인 인물입니다. 기록되어 온 것처럼 영광스러운 일 외에도 다른 특정 사건들에 얽매여 있는 인물. 루테란은 500년 전 아크라시아의 주인공이었습니다. 현재의 모험가들처럼 아크의 계승자로서 선택받게 되었고 그는 모험을 시작했죠. 하지만 이 모험에는 기록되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루테란이 계승자로서 아크를 찾는 여정에 대한 이야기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 이 기록은 존재하지 않을까? 모험가 아크의 계승자의 길은 단순합니다. 7개의 아크를 찾아 트리시온에 안배하고 루페온이 만든 카이앙겔의 시험을 통과하여 로스트아크를 획득하면 비로소 아크를 사용할 자격을 얻게 되고 아크의 힘을 개방하여 사용하는 것. 이것이 계승자의 존재 이유이자 모험의 목적입니다. 현재의 계승자인 모험가는 아크를 사용하기 직전까지 도달한 상태이지만 500년 전 계승자 루테란의 이야기에는 이 과정이 없다는 것이죠. 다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는 아크를 트리시온에서 사용했으며 이것을 500년 전에도 주시자의 역할을 수행했던 베아트리스가 목격했고 그 힘으로 대악마 카제로스를 봉인하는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하얀 섬광. 아, 카제로스님.
세계관 스토리에 의하면 사슬전쟁 당시 아크를 루테란에게 가져다 준 것은 가디언 미스틱입니다. 이 아크들은 에버그레이스가 세이크레 교황에게 빼앗아 보관해온 것이었죠. 에버그레이스는 루테란을 인정했고 미스틱에게 명령을 내려 그에게 아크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렇기에 루테란은 아크를 모으는 과정을 생략할 수 있게 되었고 힘을 사용해 사슬전쟁을 끝낼 수 있었습니다. 이 위대한 500년 전의 이야기에서 사실 빠진 부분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아크가 어떻게 루테란에게 전달되었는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보다 더 과거의 세부적인 이야기입니다.
아크는 희망이 아니라 희생이다.
만약 이미 세계관에 루테란의 여정이 간접적으로 묘사되어 있다면, 오래전 루테란은 방랑기사였다고 전해집니다. 그가 기사로서 활동을 시작하던 때 세이크리아의 교황은 금지된 탐욕을 부리게 되었죠. 교황 테르메르 3세는 아크에 대한 욕망을 가지게 되었고, 그는 전 대륙에 전설로 전해지던 아크를 찾아 나서기 시작합니다. 세이크리아의 아크 수집 계획에는 수많은 인간들이 희생되었다고 합니다. 교단에 소속되어 있는 수많은 사제와 성기사들이 죽음도 무릅쓰고 아크를 찾아 교황에게 전달했다고 하죠. 이 교황의 명령을 받고 아크를 찾아 나선 인물들 중 루테란이 있었다면 이 이야기의 퍼즐이 완성됩니다. 루테란을 상징하는 색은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붉은색과 푸른색. 푸른색이 의미하는 것은 영광의 길, 계승자로서 올바른 선택을 할 때의 상황을 뜻합니다. 반대로 붉은색의 상징은 명예와는 거리가 먼 어떤 목적을 위해 모든 것을 감수하고서라도 이를 수행했던 때를 뜻하며, 이 붉은색은 세이크리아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루테란은 세이크리아를 위해 아크를 찾는 모험을 진행했습니다. 500년 전 쿠르잔은 현재와 같이 저주받은 땅이 아니었죠. 명막 있는 국가가 존재하진 않았지만 그 땅에는 소규모의 문명을 이룩한 원주민이 살고 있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레스 화산에 보관되어 있던 아크를 기사들이 빼내게 되자 화산은 분화했고 땅은 누구도 생존할 수 없는 저주받은 땅이 되었죠. 공개된 쿠르잔의 트레일러에 존재하는 단서에는 고대 문명의 흔적이 남아있고, 이 고대 문명은 하레 유적지로서 남아있던 쿠르잔의 잔재입니다. 금강선 디렉터가 공개했던 일러스트, 이곳에서 용을 타고 어디론가 탈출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는 루테란. 이 일러스트에도 마찬가지로 유적지가 존재합니다. 이 장소가 만약 아크를 빼내어 탈출하는 루테란의 상황을 묘사한 것이라면 루테란의 이야기에서 그의 어두운 면모를 찾을 수 있게 됩니다. 이 쿠르잔 사건으로 인해 세이크리아의 수많은 기사들이 희생되었습니다. 그들을 이끌었던 자가 바로 기사 루테란이었다면.
죄 없는 자는
자네가 원하는 자는 살려도 좋은 모든 것은 교단의 뜻이네.
자네를 키워준 황을 저버리는 건가?
교단과 교리를 의심하는 것인가?
죄 없는 자는
모든 것은 교단의 뜻이네. 교단과 교리를 의심하는 것인가?
죄 없는 너의 소임을 다 빛은 질서, 이달의 끝에
절대 의심하지.
모종의 이유로 세이크리아를 위해 일했던 루테란은 테르메르 3세의 탐욕을 아크로서 채워주었지만 이것은 끝까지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루테란은 모험이 지속될수록 희생되는 것들을 바라보며 후회했습니다. 기사는 군주의 명령에 맹세하는 존재. 하지만 루테란은 승리와 명예의 깃발이 피로 물들어 있다는 걸 깨닫고 선택할 때가 됐다는 걸 알게 됩니다. 결국 세이크리아의 명령을 받는 것을 거부한 루테란은 자신을 따르는 기사들과 동료들을 모아 기사단을 창설했고 푸른색을 상징하는 두 번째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이 모험은 국가를 건국하는 업적으로 이어지게 되었으며 루테란이라는 기사의 나라가 점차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한편 테르메르 3세의 탐욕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교황은 로헨델의 아크를 빼앗기 위해 여왕 아제나를 속여 사제들을 이용해 실린들을 무참히 살해했고 7개의 모든 아크를 손에 넣는데 성공합니다. 이 사건 이후 로헨델의 실린과 인간 세력의 거대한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포툰쿨 전쟁입니다. 포툰쿨 전쟁의 불씨는 차원 간의 균열을 발생시켰고 사슬 전쟁이라는 대악마의 침공으로 이 이야기는 이어지게 됩니다. 루테란은 그동안 국가를 건설해 세력을 모았고 모험과 여정길에서 만난 영웅들을 연합하여 악마 세력과의 전쟁을 시작합니다. 그는 전쟁의 승리를 위해 그리고 아크의 계승자로서 루페온이 만든 시험의 장 카양겔의 열쇠의 아크 로스트아크를 찾으러 엘가시아로 떠나게 됩니다. 그곳에서 루테란은 세계의 진실을 목격합니다. 모험과 여정, 그 끝에 아크를 사용하는 계승자의 길. 그 마지막 순간은 라제니스들이 지켜야 될 루페온이 부여한 하나의 의무, 카양겔에 보관되어 있는 열쇠의 아크를 꺼내어 사용하는 것. 카양겔에서 로스트아크의 진실을 목도하게 된 루테란. 그는 로스트아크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질서의 신 루페온을 대면합니다. 이후 루페온으로부터 어떤 진실을 듣게 된 루테란은 지상으로 내려간 후 한동안 모습을 감추었죠. 악마들의 침공이 거세지는 와중 아크의 계승자는 로스트아크와 함께 잠적했고 한동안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던 루테란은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 에스더들을 불러 모았고 대가를 치르겠다며 자신의 계획을 설명합니다. 카제로스 봉인 계획. 모든 에스더들은 황당했고 그의 의견에 화내기도 했지만 결국 그 선택을 존중했고 사슬전쟁은 이렇게 카제로스의 봉인으로 끝이 나게 되었죠. 루테란은 500년 전 더 큰 희생을 막기 위해 분명 무언가를 뒤틀었습니다. 정해진 대로 진행되어야 할 어떤 운명을 뒤바꿔 놓았고 이 계획은 500년이 지난 지금 현재의 시점에서 발현되기 시작합니다.
로스트아크가 보관되어 있어야 할 카양겔의 보관 장소에는 에스더 카단이 영혼의 아크 카양겔을 넣어두었고, 이로 인해 정해진 운명에 의하면 트리시온으로 가 아크를 개방해야 될 모험가는 로스트아크를 찾아 나서게 됩니다. 루테란은 로스트아크를 카양겔에 다시 보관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아크가 사용된다라는 의미는 어떤 것을 뜻하는 것인지, 개방된 힘은 어떻게 사용되는 것인지 우리는 그 무엇도 알지 못하지만 현재 그 순간의 직전에 도달했고 모험가 또한 선택의 순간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루테란의 이야기는 500년 후의 계승자인 모험가와도 비슷합니다. 현재의 모험가 또한 아크를 모으기 위해 여정을 진행했고 일련의 과정 속에서 어떤 순간을 위해 희생된 수많은 인물들이 존재합니다. 계승자로서 선택받은 모험가를 이용하기 위해 등장한 완성되지 못한 자 카마인은 500년 전 루테란에게도 모피어스라는 사제의 모습으로 등장했을지도 모릅니다. 카마인은 루테란에게 어떤 영향을 끼쳤을까요? 루테란은 어쩌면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 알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또는 자신이 이룰 수 없었던 일을 후대의 계승자를 믿고 넘겨준 것일지도 모르죠. 그는 단 하나의 답을 위한 결정을 내렸고 우리는 수많은 운명의 갈림길 속에서 한 가지의 선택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 때가 되었어. 이제 미래는 이어질 것이다.